여수 평도 시화여 맞은편 직벽 포인트. 시화여 맞은편 직벽은 모두가 무심하게 지나치는 곳이지만 한번 내려보면 누구나 감탄이 절로 나올 만큼 여건이 대단히 멋진 포인트다. 평도 남동쪽에 있는 시화여는 본섬과 얼마 떨어져 있지는 않지만 규모가 서너 평에 불과한 간추려라 웬만큼 날씨가 좋지 않으면 내리기 힘들다. 그래서 환상적인 여건을 갖추고 있기는 해도 실제로 낚시할 수 있는 날은 거의 없어 소개할 만한 포인트가 되지 않는다. 이에 반해 시화여와 마주보는 본섬 직벽은 발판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두 명 정도는 충분히 낚시할 공간이 확보되므로 무주공산인 시화여의 감성돔을 얼마든지 뽑아낼 수 있는 실질적인 포인트다. 이곳에선 날물때 입질이 집중된다. 들물때 공략이 가능한 서쪽 직벽 일대는 수심이 너무 깊고 바닥이 단조로워 겉보기와는 달리 큰 재미가 없다. 직벽에 채비를 최대한 붙여 벽면을 노리면 한두 마리 정도는 입질을 해도 마리수 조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 하지만 날물때 시화여 쪽으로 흐르는 조류의 채비를 태워 보내면 채비가 시화여에서 뻗어나온 옆부리에 접근하기 무섭게 시원스런 입질로 이어진다. 평균 수심은 칠 미터 정도. 발밑은 이보다 깊은 구 미터 선이지만 입질이 시화여 뿌리 근처에서 많이 들어오므로 찌밑 수심을 깊게 조절할 필요가 없다. 밑밥을 발밑에 꾸준히 뿌린 다음 채비를 정면으로 던져 흘리다 어느 정도 시화여 근처에 접근했다 생각되면 뒷줄을 잡아 미끼를 슬쩍 띄워 올린다는 기분으로 견제를 하면 기분 좋게 찌가 빨려 들어간다. 시화여에 이르기 전 지점에도 제법 큰 규모의 수중여가 숨어 있으므로 조류가 갯바위와 나란히 흐를 땐 이곳도 적절히 뒷줄을 견제해가며 노려볼 필요가 있다.